좋아. 그러면 어서 국왕을 만나보자. 도움을 얻어보자고. 가자고. 어? 음.
잠깐! 어딜 함부로 들어가려는 거냐?
국왕에게 중요한 할 얘기가 있어.
뭐? 국왕 폐하를? <laughs>
한시라도 빨리 국왕을 만나야 한다고.
일단 신분증부터 보여줘봐.
급하다는 얘기 못 들었어?
그건 너희들 사정이고.
에이, 말이 안 통하는 친구구만.
시민증, 여권, 용병패 중 하나면 된다.
까짓 거 금방 가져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라고. 예상은 했지만 쉽지 않겠군. 하긴 무턱대고 왕궁에 들여보내줄 리가 없지. 시민증이나 여권 같은 건 가지고 있지 않고 그나마 제비상회 용병패 정도겠군. 아이, 뭐야 그 표정은? 제비상회는 모험가들에게 나누어주는 의뢰소잖아. 용병패를 발급해주기도 한다고.
아, 안 돼! 신분증을 보여줘!
아직 아무 말도 안 했거든? 제비상회 위치를 알려줘. 제비상회!
뭐, 그 정도는 알려줘도 되겠지. 제비상회는 저쪽으로 가다 보면 찾을 수 있을 거다.
채, 나중에 또 만나면 인사라도 하자고.
오!
어, 어서들 와. 그래, 무슨 일이지? 맡기는 쪽 아니면 수행하는 쪽?
수행하는 쪽이야. 용병패를 발급받고 싶어.
음, 이방인한테 일을 맡기기는 좀.
뭐라고? 어때서? 이방인인 게 뭐가 어때서? 이방인이라서 의뢰를 못 맡기겠다니.
모험가들이 말썽을 일으키는 일이 잦아져서 그래.
우리는 그런 질 나쁜 떠돌이들과는 다르다고.
말만 듣고 그걸 어떻게 아나?
아니, 이 도시는 왜 다 이 모양이야?
음, 사정을 잘 모르는 것 같으니 좀 알려주도록 하지.
에이, 그냥 믿어주면 안 돼?
이방인들이 일으키고 있는 사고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네. 그럼 준비되면 다시 한번.